안녕하세요. 팔공산에서 전원생활을 하면서 약국을 하고 있는 팔공산 약사입니다. 오늘은 불치성, 난치성 질환이라고 하는 구강편평태선의 원인과 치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시점으로 오 년 동안 저에게 항바이러스 박멸 치유 프로그램에 참여한 분이 육백 명이 넘습니다. 이분들의 치유 과정을 도와주고 함께하면서 치유 사례가 증가하여 저 나름대로 경험과 노하우가 축적되었습니다. 구강편평태선은 구강내에 편평한 이끼처럼 생긴 점막질환이라는 뜻이며 구강내의 백색 반점이나 그물 모양으로 생긴 질환입니다. 발병 시작은 양볼에서 시작해서 점점 더 병소가 넓어져서 잇몸, 혀, 입술로 번지는 경우가 있으며 심지어 성기, 손목 부위, 발목 부위, 손발톱까지 발병하는 환자도 봤습니다. 통증이 없는 분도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물 모양의 염증이 붉은 궤양성 염증으로 진행이 되어 매운 음식, 뜨거운 음식을 먹기가 힘들며 말을 하거나 양치질할 때 통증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 질환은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고통스러운 병입니다. 그러면 구강편평태선의 원인이 뭘까요? 대부분 구강편평태선 환자들은 처음에는 단순한 구내염 정도로 생각하여 가까운 동네 병원이나 치과에서 치료를 합니다. 단순한 구내염은 일 주 정도 되면 치료가 되는데 일 개월 이상 염증이 지속되면 그때서야 종합병원에서 조직검사를 하고 구강편평태선이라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현대의학에서 구강편평태선의 원인으로 스트레스나 자가면역질환 또는 병원균 감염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병원에서는 항생제나 면역억제제인 스테로이드 제제를 주사하거나 약을 투약을 하거나 스테로이드 가글을 처방합니다. 팔공산 약사가 본 구강편평태선의 원인은 사뭇 다릅니다. 배달치유협회 회장이신 유영준 약사는 만성적이고 반복적으로 재발하는 질병은 세포의 바이러스 감염이 원인이라고 하셨습니다. 저 역시 구강편평태선의 원인은 면역저하에서 오는 바이러스 감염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으며 실제 치유된 환자들은 모두 바이러스 박멸 치유 프로그램으로 면역을 올려줌으로 치유된 것들입니다. 즉, 구강편평태선 환자의 대다수가 바이러스가 원인이며 이 바이러스가 환자의 구강내를 점령하여 잠복과 증식을 통해 발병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현대의학에서 많이 처방하는 스테로이드제 치료의 문제점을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의학에서 수많은 구강편평태선 환자들에게 마땅한 치료제가 없어서 증상 완화를 위해서 스테로이드 주사나 가글 또는 연고제를 처방합니다. 아마 자가면역 질환으로 보고 처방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자가면역 질환은 뭘까요? 쉽게 설명하면 도둑을 지키는 경찰세포, 즉 인체의 면역세포가 도둑, 즉 병원균만 잡아야 하는데 도둑과 시민을 구분 못해서 무고한 시민을 때려잡는 것입니다. 면역계의 이상으로 자기 자신을 공격하는 질환인 것입니다. 이 공격을 중지시키기 위해 스테로이드제를 처방합니다. 그런데 스테로이드제의 부작용을 알면 깜짝 놀랄 것입니다. 스테로이드는 강력한 면역 억제제로 경찰세포의 눈을 가리고 손발을 묶어서 도둑이 들어와도 못 본 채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공격과 방어 활동을 못하니 일시적으로 싸움이 중단되어 염증이 덜 생기겠죠. 하지만 앞에서 대부분의 구강편평태선의 원인이 바이러스라고 했습니다. 바이러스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면역을 키워야 하는데 오히려 스테로이드제는 면역을 억제시킵니다. 그래서 사용할 때만 좋아지는 듯하다가 중지하면 병이 더 급속히 더 넓게 확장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스테로이드가 면역을 억제시켜서 병을 키우게 됩니다. 배달치유협회 회장이신 류영준 약사님은 이미 수십 년 전에 천연물에서 항바이러스 물질을 개발하여 이천십팔 년 특허를 출원하고 건강기능식품으로 출시를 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팔공약사티비의 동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구강편평태선의 치유의 길을 열어준 안티에이는 다섯 가지 바이러스에 대한 항바이러스 효과와 두 가지 세균에 대해 항균 효과에 대한 특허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팔공산 약사의 구강편평태선 치유 계기를 알아볼까요? 이천십팔 년 류영준 약사님이 창립한 배달치유협회 회원이 되면서 류 약사님이 만든 제품을 취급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십 년 이상 이비인후과 문전약국을 운영하면서 구강편평태선 환자들의 처방전을 접하게 되었고, 그분들의 대부분은 완치되지 못하시고 병원을 지속적으로 내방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만성적으로 재발하는 질병은 세포의 바이러스 감염이라는 류 약사님의 말을 믿고 한 환자에게 항바이러스에 도움이 되는 안티에이와 병든 세포 주변을 개선해서 건강한 세포로 리모델링해주는 림프비라는 제품을 드시게 하고 입안에 뿌리는 항바이러스 스프레이를 함께 권해드렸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양볼에 그물 모양의 구강편평태선이 사라지고 뜨거운 음식, 매운 음식을 먹어도 아픔을 느끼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입소문을 내면서 저희 약국으로 구강편평태선 환자들의 상담이 한둘씩 오셨고, 그분들도 역시 치유가 되는 것을 보고 구강편평태선도 치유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다음 블로그에 치유 사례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전국에 계시는 많은 환자들의 상담 요청이 쇄도하면서 치유 체험 환자도 점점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안타깝게도 삼 년 전에 다음에서 블로그 서비스를 중단하면서 수많은 체험 사례들이 사장되고 말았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환자분들은 당장 세 가지 제품을 사서 먹고 입안에 뿌리고 싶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약이 아닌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제품에 적힌 섭취법대로 한 포씩 하루 두 번을 드시게 되면 효과가 없거나 미미하거나 있어도 치유기간이 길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약이 아닌 건강기능식품이므로 항바이러스 효과와 잠자는 면역세포를 깨우기 위해 특별한 섭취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것이 오 년간 축적된 팔공산 약사의 노하우입니다. 즉, 메가도스요법을 삼 개월에 걸쳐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팔공산 약사의 상담을 통해서 드시는 것이 실패할 확률이 줄어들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구강편평태선 치유 사례를 구체적으로 올리겠습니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동영상 설명에 안내되어 있는 팔공산약사 오픈카톡방이나 문자로 연락주시고 다양한 치유 사례는 팔공산약사 블로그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